무적이다, 무적.
누구에게 감사해야 하죠, 수연 씨?
창문이 없는데 커튼이 있어서 이상하다는 예리. 왜 그런 줄 알아?
왜?
다 이유가 있는 법이야.
왜? 왜? 뭔데?
<laughs> 예리를 무섭게 하려는 나의 이런 질문을 해야 반응이 오더라.
잔뜩 먹고 싶다.
저거 뭐지? 저
양장피? 이것도 맛있어.
양장피 맞지 저거?
먹어볼까?
저분들 먹는 거 봤어?
뭐?
그 약간 야채 같은 거에 해산물 들어간 거.
아, 이렇게 싸먹는 거?
해산물 들어간 거. 그게 양장피인가?
싸먹는 거? 싸매?
아니, 안 싸 먹었어.
그게 그거 뭐?
<laughs> 아, 궁금. <laughs> 뭐 드시는지 궁금한데.
와, 너무 좋아.
헹궈야 돼? 너무 맛있어?
너무 맛있다.
파, 고수, 오이.
어, 나 하나 했어. 가지랑 밥은 같이 먹어줘야 되거든요.
이미 두부가 탄수화물인데.
두부는 약간 다이어트 느낌이라서요.
난 이제 너를 도와줄 수 없어.
아,
구제불능.
너무해. 구제불능 진짜 그거다. 구제가 불가능한 사람.
나는 건강한 맛이라서 좋은데.
나 이거 너무 좋아. 근데 가지랑은 밥을 같이 먹고 싶어.
이거랑 가지랑 이렇게 한 입씩 먹는 거야. 너 밥이 한 공기에 500원일 때가 기억이 나?
우리 어렸을 때 500원이었잖아. 삼겹살 시켜 먹고 이랬는데.
난 기억이 안 나. 난 1,000원부터만 기억을 해.
응?
난 500원일 때를 기억을 못 하는데? 약간 미지근하다.
너가 아이스 아닌 걸로 했잖아. 시원한 거 아니야?
맞아. 아, 아이스로 시키면은 얼음을 주는 게 아니고 시원한 걸로 주는 거야?
응.
난 얼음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.
그리고 여기에 그 아이스로.
맛있다. 얘는 고수가 향이 진하지 않다.
어, 맛있어, 그치?
응, 그치? 고수 향이 안 강하지?
응.
고수도 어떤 건 향이 강하잖아.
그냥 모든 것이 완벽. 나는 어제 양꼬치는 조금 맛있긴 한데 너무 모던화됐어. <laughs> 약간. 그래서 여기가 더 맛있어.
우리 엄마 아빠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엄마 아빠 생각난다. 천지. 이게 그 기둥. 이게 또 강변에 있어가지고 이 근처 집값 엄청 비싸겠다. 야. 어, 영화 같아.
请尽快走到150米后，在红绿灯右转，即将右转。
우캉루실 사이클은 저쪽에 있어.
우캉민사. 어, 라떼 아트 예뻐. 새하얀 순두부 케이크. 오늘 커피 수혈이 너무 늦었어. 딱 봐도 부드러워 보여.
나도 얘 사진 찍고 싶다.
두부 맛이 난다. 맛이 신기하다.
근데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안 누르면 결제가 안 되거든? 그럼 이걸 안 하고 내가 지금 튀면은
다시 와서 말하겠지.
누가 말해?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그냥 떠나면은 이 사람도 바쁘니까 이거 확인 못 할 거 아니야.
예리가 <laughs> 지금 먹튀를 하려고 합니다.
아, 근데 왕홍은 진짜 아무나 못하겠다. 뒤에 보면은 장난 아니다.
나도 약간 좀 중국 사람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. 그치? 패션에 따라.
우리 모두.
어이, 귀여워.
근데 얘는 사람을 별로 관심이 없다.
여기서 아빠 화장실 가면은 계속 막 거기만 바라보고 있고.
근데 대부분이
어이구.
欠揍哦，
착각하신
어떻게 아프겠다.
欠揍。
너 예리는 보는 눈이 없는 걸로.
착한 게 아니었다. 노리고 있었던 거다.
<laughs> 예리는 관상을 못 보는 걸로.
<laughs> 보라돌이 수연이.
이건 핑크색이거든?
뒤에. 수연아. 수연아.
이 어색함.
싫어.
맥도날드 뭐라고?
<laughs> 내 중국어의 발음을.
마이땅라오? 내 발음은 어떤데? 예리가 그대로 말했다. 마이땅라오라고. 아, 너무 예쁜데 이거 뭐야? 예리야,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줘.
수연이는 내가 말하면 다 믿으니까. 됐어? 옆에 핑크가 있어서 핑크 공주를 가려야 되겠다. 뒤에 있는 핑크.
是什么药？布洛芬。
이부프로펜. 아이.
你用韩文说一下。钥匙。你说。
생리통.
啊，三里痛啊。 <laughs> 是不是三里痛啊？
<laughs>
너무 웃기네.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머리?
그니까. <laughs> 이거랍니다.
먹어볼래? 산리통 이건가?
<laughs> How much is it?
嗯，21。
21.
嗯，
在里面有没有这个布洛芬？
一样的，差不多的，都是止疼的，止痛的。
差不多的吗？아, 진통도 그 뭐지?
왜? 뭐가 다른데?
아픈 거 이거 하는 거래.
你说 的就是这个，三里 痛是这个。
아, 브로펜은 이거래. 브로펜.
이거는?
이거는 그 생리통 전용 약이고 둘 다 비슷하대. 둘 다 약간 진통제래.
이거 파라세타몰, 프로펜, 카페인,
이브로펜.
이부프로펜. 이거 먹을래.
나要这个。
嗯，21。
多少钱？
이제 한약재 서랍 디자인.
누구에게 감사해야 하죠, 수연 씨?
예리야.
<laughs>
고추가 왜 이렇게 많아? View가 보이나? 너무 좋다. 오, 팔에 묻힐 걱정 안 해도 되겠네. 머리끈도.
하이디라오 그거 아니야? 막 형제 이런 거.
하이디라오도 이렇게 해줘?
바지락 볶음 여기 먹어야 되는데. 바지락 볶음 진짜 맛있어.
너 레드립 갈 거면 마라롱샤만 먹어.
이 마늘 맛이랑 매운 거 있는데 마늘 맛으로 할까? 마늘 맛에 면 넣어 먹는 거야.
그래?
그렇게 할래?
그래. 근데 그건 안 매워, 마늘 맛은?
나 모르겠어. 마늘 맛은 처음 봐. 맨날 마라만 봐가지고.
그래, 그래.
아, 다 까주나 봐.
대박이다. 근데 지금 서비스를 보면은 까줄 것 같아. 아, 지금 무적이다, 무적.
그래서 조금 더 비싼가 보다.
이제 싸울 수 있어. 한번 싸워볼죠?
누구랑?
<laughs> 너랑.
나랑 왜 싸워?
너랑 음식을.
난 잘못한 게, 아, 음식 누가 먼저 많이 먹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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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틀.
싸울 필요 없이 내가 이겨.
<laughs> 맞아, 나 KO.
<laughs>
<laughs>
이거 물어봐야겠다. 오늘 아주 마늘민족 마늘마늘하게 다 먹어보겠습니다.
나 오늘 <laughs> 마늘에 취하겠네.
감기 안 걸리겠다.
홍푸이찌아티. 이거 예쁘다, 컵이.
응.
여기 동방명주 view네. 너 이거 알맹이도 먹어봤어?
알맹이?
응, 알맹이도 먹어봐.
나 하나 시킬게, 너.
탁탁 터지는 게 맛있어.
맛있어? 하나 시켜야겠다.
약간 코코넛 알맹이 같은데 좀 신기하네. 맛있어. 와, 마라롱샤 갈릭 맛. 맛있겠다. 편하게 찍으라고 이런 것도 주셨다. 여기 서비스가 진짜 좋다.
진짜.
아, 새우를 다 발라주시고.
진짜.
꽤 딱딱해 보인다.
너가 하나 까봐도 돼. 한번 까볼래?
이거? 아니, 안 까볼래.
그 변어.
너 까볼래?
나는 까봤어. 이거를 배달로 시키면 그냥 이렇게 오거든? 우리가 다 까먹어야 돼.
근데 진짜 조그맣지.
아, 어떡해.
이 크기에 비해서.
먹는 것마다 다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. 아, 우리 엄마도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.
거의 가는 데마다 엄마 생각.
아니, 막 시카고 이런 데 가면은 엄마 생각 안 나거든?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. 근데 중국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.
음.
그 해산물 진짜 좋아하셔가지고. 이런 양념 소스, 마늘 소스.
그러면 사실 진짜 홍콩보단 상해로 오는 게 낫지.
그니까. 여기다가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네.
근데 뭔가 동글동글한 게 톡톡 터지는 것 같아. 그치? 이거. 안에.
그래, 그거 코코넛.
나는
코코넛을 말아서 이렇게 뭐 만들었나 봐. 너무 신기해.
뭐지? 궁금하다.
맛있어. 잘 시켰어. 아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맛있다. 근데 별로 안 매워서 좋아.
이거 좀 고급스러운 롱차 같아.
맛있다. 근데 난 내장 안 먹어야지. 마라맛. Oyster. 아,
어, 可以这样吗？
那手机的话，你没有那个验证码，有吗？
但是我有
对呀，
코의 점이 인상적이군. 오늘도 볼이 빨간 게 너무 중국스럽군.
다 저거 맛이 난다.
약간
저거 빨간색. 아, 빨간색이 따빼인가 봐. 큰 게 빨간색인가?
프라페? 아, 빨간색이 있네.
노란색도 있네. 난 빨간색만 봤어.
약간 리장 가면 이런 느낌이겠다, 뒤에.
아,
선젠파오.
맛있는지 모르겠다.
얘도 기름져 보인다.
아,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네.
먹어보겠습니다. 선전파오 전자레인지 돌려준 거. <laughs>
아, 절이 원래도 유리였을까? 얘네들은 이거는? 우리는 한지잖아.
맞아.
나 하나만 맛만 보면 되거든.
야, 야채 시킬 거면 차라리 그냥 메뉴를 하나 더 시켜.
미치겠어.
세 개로 해가지고.
나 밥 시켰는데.
아, 진짜?
야채 안 시켜?
어, 나 약간 이거 심할, 좀 그거 할까 봐.
짤 것 같긴 해.
어,
맛있게 먹어.
야채 먹고 싶어?
돼지를 인정한 여행이었다고 한다.
국물, 국물?
예리는 정말 잘 먹는다고 한다.
그러니까 나 이거
가방 줄래, 소연아? 여기 놔둬.
아니야, 어차피 뭐 금방 갈 건데.
그래도 있는 동안 편하게 먹어.
아, 따뜻하고 좋아.
아,
나 동파육 처음 먹어봐.
네 개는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.
이것도 먹어야겠지?
음,
맛있어?
내가 중국 맛이랑 다르네?
이거 아무개나 진짜.
찍히고 있지? 이쁘죠? 너 안 먹고 왔으면 어쩔 뻔했지?
아, 잘 봐야지.
맛있다. 맛있네?
야,
오길 잘했지?
응, 맛있다.
어?
근데 비계는 먹기 싫은데?
근데 비계도 약간 부들부들?
아, 이거 여기도 있다, 그거. 비닐.
괜찮지 않아?
맛있다.
트레이드 맛.
근데 약간 그 먹어본 맛이 기내식에 예전에 이런 비슷한 거 나왔던 것 같아.
먹을 건데? 아, 그냥 먹어. 꺼만 너가
비계 안 먹지만 하나만 먹어야지.
아, 잘하겠다.
맛있다.
응?
맛있어.
너도. 어, 때려 죽이려
들었어.
우리 시간 없으니까 빨리 너 먹는 거 내가 도와줄게.
치킨도 있다. 아, 이거 그거네.
계란도 맛있을 것 같아.
계란 맛있어.
오리네.
짭조름해.
어제 어제 먹은 게 닭이냐 치킨이냐?
돼지 비린내 안 나. 맛있어.
음.
음, 계란 맛있다.
다음에는 꼭 중국 여행을 4명, 5명이서 가서 더 많이 먹고 갈게.
맛있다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우설이 아니라 그거. 돼지야.
근데 나도 비계 싫어하는데 이건 되게 쫄깃쫄깃하다. 약간 끝에 거.
너 비계 싫어해? 그니까 나 비계 안 먹거든? 근데 맛있네?
음.
왜 맛집인지 알겠네. 양념이 맛있다. 근데 대부분 음식들이 빨리 나온다.
이건 미리 해놓나 봐.
잘 나가는 메뉴들은 되게 금방금방 하나 봐.
아, 나도 이거.
서지혜와 손예진을 반반 섞은 그녀. 입꼬리를 올려주세요.